은제 유치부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안녕하세요. 자, 영상으로 전도사님이 보이니까 좀 새롭지 않나요? 자, 오늘은 주일 하루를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실천하는 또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자, 은제 유치부 친구들은 칠월 한 달 동안 기도할래요 라는 주제를 들으며 기도의 중요성을 배웠어요. 자, 친구들, 우리는 칠월 한 달 동안 기도의 주인공들을, 설교 주인공들을 함께 들으면서 말씀을 들어보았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그리고 기억 속에는 어떠한 주인공들이 마음의 자리를 잡았나요? 우리 전도사님한테 말해줄 수 있어요? 좋아요. 자, 이 주인공들의 이야기를 우리 엄마 아빠에게도 말할 수 있는 친구들 함께 대답해볼까요? 좋아요, 친구들. 기억하고 있다니 전도사님이 무척이나 감동인걸요? 자, 우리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에 무척이나 감동을 받을 것 같아요. 맞아요, 친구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잘 실천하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미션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좋아요. 우리는 이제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기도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바로 이 미션의 이름은 기도하우스 챌린지입니다. 자, 부모님들의 미션을 먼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공해드린 기도문을 읽고 매일매일 부모가 자녀에게라는 기도문을 보며 자녀들에게 기도를 해주세요. 매일의 기도문이 달라요. 요일마다 주제의 기도문을 제공해드립니다. 아침에 하셔도 저녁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기도문 그대로 읽어주셔도 괜찮고요. 그 하루에 따라 마음에 감동이 되는 기도를 해주셔도 좋아요. 매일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기도해주는 기도하우스를 만들어주세요. 자, 친구들, 부모님들의 미션만 있어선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의 미션도 전도사님이 준비해놨어요. 자, 이제 친구들의 미션을 전도사님이 알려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일주일에 총 세 개의 기도문을 전도사님이 전달해줬어요. 월요일, 목요일은 한 기도문으로 부모님에게 기도해주세요.
글을 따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직접 보고 읽어주세요. 할 수 있죠? 좋아요. 아직 글을 모르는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도와주세요. 자녀들이 기도문을 보고 부모님에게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기도문에 적어두었어요. 부모님의 목소리를 따라 아이들이 따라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친구들 전혀 어렵지 않죠? 우리는 팔월 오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우리의 행복한 집을 기도하우스 만들기 챌린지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인증 방법은 매우 간단해요. 자녀가 부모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기도하는 모습을 연상시킬 수 있는 사진도 괜찮습니다. 무엇보다 영상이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인증은 사 주 동안 매주 세 번 이상은 해주세요. 세 번 이상을 목표로 하지만 우리의 원래 목표는 사실 매일매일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버전을 할 수 있도록 총 세 번의 인증 영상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인증 영상은 학부모 톡방을 이용해주세요. 우리 선생님들도 그리고 우리의 가정들도 함께 진행하길 원합니다. 자, 인증을 해준 모든 가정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상품을 준비하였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전도사님은 이제 내일부터 우리 친구들의 인증을 마구마구 기다릴 거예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잘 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함께 미션을 열심히 수행해주세요. 전도사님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좋아요. 그러면 우리는 내일부터 또 열심히 기도하우스 만들기 챌린지를 시작할 우리 친구들을 기대하고 또 기다리며 함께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주일에 만나요. 안녕!